저에게 있어서 금정구란 새로운 시작과 같은 것입니다. 어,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, 그러니까 열한 살 때 금정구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요. 금정구에는 정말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그런 인간관계들이 저로 하여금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금정구의 범어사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여행도 다니고 명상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을 다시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정구는 저에게 새로운 시작입니다. 사실 금정구 하면 떠오르는 것은 자랑스러운 남산고등학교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제가 남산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또 남산고등학교 모교로서 제가 금정구를 떠나고 나서도 계속 생각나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제 목표 중 하나는 누군가에게, 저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도 금정구 하면은 떠오르는 것이 남산고등학교가 되기 위해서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더 노력하고 싶습니다. 제가 금정구에서 행복했던 기억은 어린 시절에 갔던 금정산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금정산의 가족들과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내면서 가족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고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소통도 하고 그러면서 금정구를 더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사는 동네에 좋은 산이 있고 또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고 또 중요한 일인지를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.